싸게 사야죠. 당연한 거죠.
매수 타이밍.
예, 당연한데. 근데 이제 제가 좀 반문하고 싶어요.
네.
근데 S전자를 그런데 어쨌든 저는 이제 알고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S전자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좀 아세요?
네.
시, 시, 시가, 시가총액이요?
예.
시가, 얼, 얼, 얼마?
저도 몰라요.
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주식을 어떻게 보면 지금 사냐 나중에 사냐 그 문제보다도 내가 왜 사는지가 먼저 중요하고요.
네.
네.
그러기 위해서는 이 기업을 알아야 되거든요.
네.
어.
기업을 알고 하셔야 되는데 사실 근데 기업을 안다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. S전자도 뭐 누구나 알겠지만 그 기업의 세세한 정보까지 아는 거는 쉬운 건 아니거든요.
음.
맞아요.
근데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 쉽게 알 수 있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. 어.
오, 좋다, 좋다.
예.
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야 돼요.
우와.
우리 프로그램이.
네.
네, 네.
뭡니까?
알아야 돼.
우리가 보통 S전자 하면 팔만 원이라고 딱 생각하잖아요.
네.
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은 가격만 봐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제일 비싼 기업 중에 하나가 그 화장품 회사 하나 있습니다.
음.
L자로 시작하는. 그 회사가 백이십오만 원 정도예요.
음.
아, 지금 백오십만 원이 넘네요.
네네네.
백오십만 원인데 그러면 딱 두 기업을 봤을 때 당연히 엘지생활건강이 훨씬 비싸 보이잖아요.
비싼 주식으로 느껴지죠.
예, 느껴지는데 시가총액이 뭐냐면 이 주식수에다가 현재 가격을 곱해요.
이게 주식이 몇 주인지를 알아야 시가총액을 알 수 있는
그래요? 아니, 그걸 여러분이 계산할 필요가
아니요.
거예요?
없어요.
다 나와 있어요.
예, 뭐 그거 계산.
검색하면. 자, S전자 시가총액은 오백오조
왜냐면
어?
육천사백육억입니다.
네, 한국 일 등입니다.
네, 일 등.
어, 그러니까 주식 가치가 십만 원이냐 백만 원이냐의 문제가 아니네요.
가격을 보시면 안 되는 게 화장품에서 너무 비싸 보이고 사실 삼성전자 또 싸 보이잖아요.
네. 음. 네.
근데 시가총액은 S전자가 지금 오백조가 넘고 그 L 건강은 지금 한 이십조 원대예요.
음.
음.
음, 차이가 많이 나네요.
그러면 차이가 엄청나죠.
네.
발행 주식 수가
그래서 예,
오.
굉장히 적은 거군요.
그래서 시총을 왜 자꾸만 보셔야 되냐면 애플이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 시총보다 더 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우리나라 전체 다 합치면 이천조예요.
다 합쳐도요?
근데 애플이 이천조가 넘어요.
우와.
하나가.
아니, 근데 시총을 보고 내가 살지 말지를 알 수 있어요?
그러니까 비교를 하자는 거죠. 같은 동종업계에서 선두 기업이 딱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 정도 위상이 아닌, 아닌데 대접을 못 받고 있으면 오를 가능성이 높다.
예.
약간 서글픈 게 분명히 S전자도 A 사과산 못지않게 메모리 팔고 전화기 파는데 시총이 여기는 이천사백 조고 여기는 오백 조면 대접이 너무 박한 거 아닙니까?
예. 아니, 맞아요. 그러니까 억울한 거죠.
네.
음. 한국에 있다는 이유만으로.
그러면 투자해야죠.
그래서 <laughs> 맞아요,
아, 그러네.
그렇죠. 저는 월드 클래스로 보면은 아까
맞아요.
아, 화만 낼 게 아니라, 화만 낼 게 아니라 그러네.
말씀하셨잖아요. 본인이 말씀하셨잖아요. 그러면 언제 지금 투자하는 거 맞습니까에 대한 정답은 아직 이천조 안 갔잖아요. 시가총액이.
이천조가 뭐야. 기업 가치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.
그러니까요. 상진이 형이 이렇게 억울하는 거 보면은 왜 우리는 이렇게 잘 팔리고 경쟁력이 있는데 그 대접 이천조 대접 못 받아
예.
사, 반도체도 마, 많이 팔고
하면은 아직 세계적으로.
어.
반도체는 다 들어간다며.
에, S전자에서 나오셨어요?
그러니까요. 아.
그 다음에 그러니까 일단 시가총액에 대한 개념은 우리가 공부를
음.
네.
했으니까 아, 이 정도로 큰 사이즈구나. 그리고
음.
음.
국내 일 등 기업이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.